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에이엔의 첫 항부터 엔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자. 에스육이 이십일, 에스이와 같고요. 에이육 빼기 에이이가 십오일 때 에이삼의 값을 구하라. 자, 등비수열 우리 첫째 항과 공비 알아내면 됩니다. 미지수 두 개인데 여기 식이 두 개 있죠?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항은요. 등비수열의 합공식 이용해보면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의 알의 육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요. 요 값이 자, 이십일 곱하기 에스투 자, 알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의 알의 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거 먼저 간단히 해볼까요? 이렇게 곱하면 사라지겠죠? 그리고 요거 좀 놔두고 요거, 요것도 한번 볼게요. 자, 에이육 빼기 에이는 십오다. 이거는 에이알의 오 제곱 빼기 에이이는 에이알 이렇게. 요 값이 십오. 자, 요거 에이알로 이렇게 한번 묶어볼까요? 묶어보면은 알 네 제곱 빼기 일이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다시 이쪽 와서요. 여기서 양변 A로 나누면요. 이거 사라질 거고요. 그럼 R만 남죠? R에 대한 식. 근데 여기 R 제곱이 있고 알 육 제곱이 있네요. 이거 방정식 풀 건데 R의 제곱을 일단 제가 이렇게 T로 보면은 이건 육 차지만은 T로 보면 삼 차식과 되게 비슷하겠죠. 여기 T 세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인수분해가 돼요. 인수분해가 티 마이너스 일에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고요. 우변은 이십일에 이것도 t 빼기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t 빼기 일 사라지고요. 이거 넘겨가지고 이 차 방정식 풀어주면요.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이십은 영, tt 사, 오, 이십 이렇게 플러스니까 이렇게 붙겠네요. 그 t 값이 사 또는 마이너스 오인데요. 이게 아까 t가 r제곱이었죠. 음수는 나올 수가 없고요. t제곱, 아니, r제곱은 사. r은 자, 뿔마인데 그래서 공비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r은 이가 됩니다. 자, 알이 여기 대입하면 되겠죠? 여기 대입해 보면은 여기에 십육 빼기 일이니까 십오 되겠네요. 십오, 십오니까 이렇게 나누면은 에이알이 일이고 자, 알이 또 이였죠? 그럼 에이는 이분의 일 이렇게 구해집니다. 첫째 항과 공비 다 구했고요. 세 번째 항은 에이알의 제곱이니까 첫째 항 이분의 일 곱하기 이의 제곱 해주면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